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오늘은 서포터 챔피언별 특징 정리 시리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유틸형 서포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틸형 서포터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가장 난이도가 있어요. tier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야 되는 역할이 가장 많아지는 게 유틸형 서포터입니다. 계속해서 매순간 무언가를 계속 해야 돼요. 그러면서 거리 조절도 해야 돼요. 원딜보다 너무 뒤에 있으면 원딜이 죽고, 원딜보다 앞에 있으면 내가 죽고, 원딜이랑 적당히 있다가 탱커한테 물리면 둘 다 죽고, 거리 조절이 생명인 라인이에요. 뭐를 안 하려고 하면 됩니다. 그냥 후반만 가서 원딜한테 스킬 걸어주고, mid한테 스킬 걸어주고, 들어오는 적 챔피언한테 CC 걸어주고. 유틸형 서포터가 가지고 있는 CC는 들어오는 거를 막는 게 대부분이에요. 진입하는 걸 막기 좋은 CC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타 때는 제일 후방이 있어요. 스킬을 적팀한테 쓰는 게 아니라 아군한테 써주면서 HP통도 적기 때문에 살아있는 게 제일 포인트예요. 살아서 스킬을 지속적으로 써주는 게 가장 중요한 라인입니다. 자, 설명을 드리자면 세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stack을 쌓으면서 더더욱 후반을 바라보는 게 stack형 챔피언. minion을 잡으면 영혼이 떨어지는데 그거 주워 먹고, 적 챔피언을 두 번 때리면 마찬가지로 영혼이 하나 생깁니다. 그것도 쌓아가면서 영혼이 생기면 생길수록 딜도 세지고, 그리고 사거리도 늘어가기 때문에 거의 딜러형에 가까운 딜을 뽑는, 하지만 shield도 있고 광역 이동기도 있고 속박, W 속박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밸런스가 잘 짜여진, 어떻게 보면은 탱커형, util형, 딜형, 삼각형을 그리면 그 중앙에 있는 챔피언이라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util형 서포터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서포터입니다. 다음으로 유미. 유미의 가장 큰 장점은 util형 서포터인데 숨어 들어있기 때문에 <laughs> 거리 조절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 정말 고tier가 되면 유미 passive가 정말 중요해지지만 후반에서는 passive를 발동하지 않아도 돼요. 네, 후반에는 mana가 딱히 부족하지 않고 나와서 shield 하나 때문에 유미가 나와 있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큽니다. 게다가 너무 쉬워요. 라인전이 망해도 우리 top이 크면은 우리 top한테 게임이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붙어 있으면 돼요. top한테 계속 E skill만 누르고 있고 궁 써주고 Q로 그냥 적팀 따라가는 견제해주고 그냥 E만 누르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유미는 진짜 난이도가 쉬운 편이긴 해요. 라인전이 망해도 그냥 잘 큰 사람한테 붙어 있으면은 더 큰 케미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후반에도 굉장히 좋은 점, 좋다는 점. 다음으로 소라카. 소라카는 정말 모두의 어머니죠. 후반으로 갔을 때 heal량이 가장 높은 챔피언입니다. 전 라인 통틀어서 W 쿨이 5개를 찍었을 때 굉장히 짧기 때문에 계속해서 heal을 넣어줘요. 그래서 주유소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계속 heal을 넣어주고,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적팀한테 가장 먼저 표적이 돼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탱커형 소라카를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추천 안 드려요. 탱커형 소라카의 특징은 워모그를 통해 HP 3000을 넘어주면은 W로 힐을 줄 때 HP가 깎이는데 워모그가 그만큼 HP를 회복시켜줘요. 근데 그럴 바에야 그냥 향로나 구원 같은 거로 힐량을 높여서 계속 힐 주고 궁으로 내 피 한번 올려주고 계속 힐 주고 Q로 피 회복하고 그게 훨씬 낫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탱커형 소라카 안 추천드려요. 후반에 거리 조절만 잘하면 진짜 적팀 입장에서는 정말 짜증납니다. 소라카를 안 잡으면은 아무리 딜을 넣어도 우리 팀이 안 죽기 때문에 후반에 버티기만 하면 돼요. 자, 다음으로 모르가나. 모르가나 같은 경우에는 util형으로 쓰인다기보다는 솔직히 탱커 카운터, 노블레스 카운터로 쓰여요. 왜냐면 블랙 쉴드라는 스킬이 모든 CC를 무효화시켜주기 때문에 그랩이 안 먹혀요. 얘네들은 계속 맞다가 그랩 한 번으로 빛을 발해야 되는데 모르가나가 그 블랙 쉴드를 통해서 그 한 번의 기회마저 없애버리니까 노블레스 카운터로 쓰이고, 그래서 노블레스 하시는 분들이 모르가나를 밴하는 이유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는데 Q 스킬 한 번 걸리면 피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깎이고 W를 견제당하고, 후반 가면 모르가나가 궁이 광역으로 CC를 걸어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후반에도 모르가나가 안 좋지 않고, 그래서 모르가나는 노블레스 카운터로 쓰이긴 하지만 단점은 딜형 서포터랑 util형 서포터를 상대하지 못해요. 걔네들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모르가나는 개인적으로 노블레스를 상대할 때만 추천드린다라는 점. 아, 마오카이 하드 카운터가 모르가나입니다. 그리고 잔나 같은 경우에는 레오나 카운터로 쓰이지만 잔나의 특징은 W를 통한 딜 교환, 그리고 이제 이속이 굉장히 빨라요. 스킬의 이동 속도가 붙어있고 기본 이속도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이속으로 왔다 갔다가 가능합니다. 바드처럼. W를 이제 먼저 마스터하게 되면은 굉장히 딜이 강하기 때문에 승기만 넘어오면 압박이 굉장히 쉬운 챔피언이에요. 재빠르게 다가가서 W 하나 톡 던지고 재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굉장히 껄끄러울 수 있어요. 대신에 그만큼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가는 거는 정글러의 도움을 받고 해야 된다. 불리할 때는 잔나가 정말 할 게 없기 때문에 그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까지 좀 기다릴 필요성, 그런 이제 특징이 있지만 지금 메타에는 솔직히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초반에 무언가를 해야 되는 메타에는 잔나가 크게 교전에서도 장점을 발휘하기 힘듭니다. 자, 바드는 util형 서포터에 넣긴 했는데 바드는 그냥 탱커, 딜러, util에도 안 들어가요. 얘는 혼자 다닙니다. 얘는 카운터가 없는 이유가 혼자 다녀요. 계속. 바드라는 챔피언 자체가 종을 먹으면서 전 맵을 왔다 갔다 하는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카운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라인에 안 있어요. bottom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카운터가 없습니다. 차원 관문 같은 스킬은 이제 벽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쓰면은 벽이 끝날 때까지 그 차원 관문이 통과가 돼요. 거기 타면은 끝까지 이동을 합니다.
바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짧게 설명드리기 힘든 이유가 너무 전문화된 챔피언이기 때문에 바드는 진짜 원챔으로 파고들어야 돼요. 자, 나미 같은 경우에는 초반 라인전이 굉장히 세요. W 딜교환이 굉장히 초반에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이 굉장히 util 중에 제일, 제일 세요. 그리고 이제 후반에는 궁극기가 이제 적팀 들어오는 거를 막기에는 진짜 최적화되어 있어요. 약간 소나 궁 느낌인데 소나 궁보다 훨씬 범위가 넓고 길어요. 대신에 느리기 때문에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써야 된다. 하지만 정말 라인전이 정말 강한 챔피언이라는 점. 자, 그 다음으로 소나. 소나는 util 중에서 밸런스가 제일 잘 맞춰져 있는데 좀 하향 평준화 돼 있어요. 이것저것 다 갖고 있지만 잘하는 게 없는 느낌? Q 스킬은 멀리서 견제가 돼요. 근데 딜이 되게 약해요. W는 힐이에요. 근데 힐량이 되게 적어요. E 스킬은 이속이 빨라져요. 근데 이속이 많이 안 빨라져요. 궁 스킬은 CC예요. 근데 되게 좁아요. 진짜 스킬만 보면 진짜 사기인데 말만 들으면 되게 좋지만 그 힘이 되게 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밸런스는 좋지만 뭐 하나 장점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소나의 또 하나의 단점은 그렇게 스킬이 좋은 만큼 마나 관리가 힘들어요. 자, 그리고 룰루. 룰루의 가장 큰 장점은 적한테 쓰냐 아군한테 쓰냐에 따라서 스킬이 달라집니다. 자, 먼저 W 스킬은 팀원한테 쓰면은 이동 속도가 증가되고 공속이 빨라져요. 이게 얼마나, 이게 후반 가면은 진짜 제일 사기인 스킬이에요. 원딜한테 걸어주면. 또 이 W가 적팀한테 쓰면, 우리 원딜이 못 커서 적팀한테 쓰면 그 적팀이 동물로 변해요. 그러니까 CC라고 보시면 돼요. 원거리 targeting CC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스킬 우리 팀한테 써주면 쉴드고요. 적팀한테 써주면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견제도 되고 궁극기를 쓰면은 그 주변에 다 airborne도 되고 HP통도 늘어나요. 지키기에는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카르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util형 서포터예요. 왜냐면 견제가 굉장히 빡셉니다. 중반에도 세요. 게다가 쉴드도 있고 W 스킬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은 끈이 생기는데 그 끈이 한 1.5초에서 2초간 유지하면은 적 챔피언이 속박이 돼요. 그게 이제 궁을 쓰고 써버리면은 시작할 때 내가 1인 체력에 비해 HP 회복, 끝날 때 HP 회복. 그러니까 적팀의 입장에서는 뭐야 피 한번 찼네 하고 이제 또 죽어가려고 하니까 또 피 한번 차. 그래서 역관광이 탱커형 서포터를 역관광 낼 수가 있어요. 후반에는 궁 2. 궁 2는 광역 쉴드. 그냥 2를 쓰면 그냥 쉴드지만 궁을 쓰고 쓰면 광역 쉴드예요. 그래서 후반에는 거의 궁 2만 써요. 궁 2 스킬을 쓰면은 이속 증가도 있어요. 맞아, 그게 제일 사기다. 잔나는 혼자 빠르지만 얘는 같이 빨라져요. 굉장히 이타적인 느낌. 네. 마지막으로 질리언도 util로 보기 힘든데 util로 보는 이유가 패시브가 아군을 레벨업 시켜주고 스킬 하나가 아군 이속 증가해. 적팀한테 쓰면은 이속 감소. 그러니까 이것도 룰루랑 마찬가지로 누구한테 쓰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리고 궁이 아군을 부활시켜줘요.
그래서 좀 어디 넣을까 하다 util에 넣었습니다. 이게 정말 사기인 게 후반에 겨우겨우 잘 큰 원딜이나 잘 큰 top 같은 애들을 따려고 하면은 질리언이 부활시켜버리기 때문에, 가엔이 있을 경우 부활을 두 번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기적이고, Q 스킬을 쓰고 W는 다시 되감기, 모든 스킬들의 쿨 타임을 10초 줄여줘요. 궁극기 빼고. 그래서 Q하고 되감기하고 또 Q가 돼서 Q 스킬 그 태엽이 동일한 타겟팅한테 들어가면은 그 주변은 전부 기절이에요. 그래서 질리언도 솔직히 설명드리기 힘든 이유가 되게 어려운 챔피언이지만 그만큼 잘 썼을 경우 카운터가 많이 없는 챔피언에 속해요. 자, 여기까지가 후반 갔을 때 가장 좋은 util형 서포터였습니다.